저번에는 서면에 있던 퍼지네이블을 리뷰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광안리에 있는 곳을 리뷰 영상으로 만들어 봅니다. 사실 여기가 순서상 오래된 순이지요. 어쨌거나 이때로서는 전문 술집을 방문한다는 게 처음이었지만 칵테일이 달다는 것 정도는 알기에 당시 음료수치고 안 달다고 생각했던 술 같은 맑은 칵테일을 부탁드렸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등장한 메뉴가 진토닉이었는데요. 그런데 진토닉은 있는데 이긴 토닉은 없는지요. 하하하. 주문한 진토닉의 경우 생각했던 만큼 안 달았기 때문에 호감이었어요. 그 후에 올라오는 레몬향도 괜찮았답니다. 세게 올라오지 않았으니 좋은 것이었을까요? 치킨 샐러드의 경우 오리엔탈 소스가 들어갔다고 했습니다. 일본식 돈가스집 샐러드에서나 볼 수 있는 그 소스라 나름 부먹이었기 때문에 치킨은 눅눅했지만 익숙한 소스라서 무난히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곳에는 다트가 있기 때문에 마치 서부영화 같은 기분도 들었답니다.